봄 구십사 최후의 전쟁 아마겟돈. 봄 구십사 최후의 전쟁 아마겟돈. 최후의 전쟁인 아마겟돈 전쟁에서 승리하여야 평화가 옵니다. 지금은 생각이 감각에게 이기어 생각의 이원성으로 인하여 대립 갈등 투쟁이 그칠 날이 없습니다. 생각에게 억눌려 무의식적이 된 감각을 살려내어 감각이 생각을 이기는 것이 감각과 생각의 마지막 전쟁 아마겟돈입니다. 생각본위의 이원성이 주체가 되면 싸움이 그칠 날이 없고 감각본위의 일원성이 주체가 되어야 싸움이 그쳐 평화가 옵니다. 개인이나 인류가 평화를 맞이하려면 생각과 감각의 마지막 전쟁 아마겟돈에서 이겨야 합니다. 감각이 생각에게 승리하여야 일원성이면서 텅 빈 제로가 드러나 주체성이 되어 생각과 감각의 상극의 관계가 감각과 생각의 상생의 관계로 됩니다. 최후의 전쟁 아마겟돈은 결국 이고라는 생각이라는 거짓과 봄이라는 감각이라는 진실과의 싸움입니다. 이 싸움에서 승리합시다. 승리만이 내가 사는 길이고 인류가 사는 길입니다. 봄 구십사 최후의 전쟁 아마겟돈. 봄 구십사 최후의 전쟁 아마겟돈. 최후의 전쟁인 아마겟돈 전쟁에서 승리하여야 평화가 옵니다. 지금은 생각이 감각에게 이기어 생각의 이원성으로 인하여 대립 갈등 투쟁이 그칠 날이 없습니다. 생각에게 억눌려 무의식적이 된 감각을 살려내어 감각이 생각을 이기는 것이 감각과 생각의 마지막 전쟁 아마겟돈입니다. 생각본위의 이원성이 주체가 되면 싸움이 그칠 날이 없고 감각본위의 일원성이 주체가 되어야 싸움이 그쳐 평화가 옵니다. 개인이나 인류가 평화를 맞이하려면 생각과 감각의 마지막 전쟁 아마겟돈에서 이겨야 합니다. 감각이 생각에게 승리하여야 일원성이면서 텅 빈 제로가 드러나 주체성이 되어 생각과 감각의 상극의 관계가 감각과 생각의 상생의 관계로 됩니다. 최후의 전쟁 아마겟돈은 결국 이고라는 생각이라는 거짓과 봄이라는 감각이라는 진실과의 싸움입니다. 이 싸움에서 승리합시다. 승리만이 내가 사는 길이고 인류가 사는 길입니다. 봄 구십사 최후의 전쟁 아마겟돈. 봄 구십사 최후의 전쟁 아마겟돈. 최후의 전쟁인 아마겟돈 전쟁에서 승리하여야 평화가 옵니다. 지금은 생각이 감각에게 이기어 생각의 이원성으로 인하여 대립 갈등 투쟁이 그칠 날이 없습니다. 생각에게 억눌려 무의식적이 된 감각을 살려내어 감각이 생각을 이기는 것이 감각과 생각의 마지막 전쟁 아마겟돈입니다. 생각본위의 이원성이 주체가 되면 싸움이 그칠 날이 없고 감각본위의 일원성이 주체가 되어야 싸움이 그쳐 평화가 옵니다. 개인이나 인류가 평화를 맞이하려면 생각과 감각의 마지막 전쟁 아마겟돈에서 이겨야 합니다. 감각이 생각에게 승리하여야 일원성이면서 텅 빈 제로가 드러나 주체성이 되어 생각과 감각의 상극의 관계가 감각과 생각의 상생의 관계로 됩니다. 최후의 전쟁 아마겟돈은 결국 이고라는 생각이라는 거짓과 봄이라는 감각이라는 진실과의 싸움입니다. 이 싸움에서 승리합시다. 승리만이 내가 사는 길이고 인류가 사는 길입니다.